기관 손상 사고 분석 결과 시동, 냉각, 연료유 계통이 주요 사고 부위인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이번 시간은 소형 선박에서 주로 사용하는 선외기 엔진의 점검, 정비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출항 전 선외기 상부 커버를 열어 내부 상태를 확인합니다.
먼저 내부 누설 여부와 시동전선 결속을 점검합니다. 다음으로 윤활유 양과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묻어나온 윤활유를 깨끗하게 닦고 재측심하여 레벨과 색깔을 확인합니다. 비상상황을 대비하여 윤활유 보충구를 확인하고 모델에 적합한 엔진오일을 선박에 비치해 놓습니다. 그 다음 타이밍 벨트 장력과 노후 여부 상태를 점검합니다. 교체는 난이도가 있는 작업이므로 불량하다면 전문 업체를 통한 교체를 권장합니다.
두 번째, 배터리와 시동 상태를 확인합니다.
먼저 배터리 상단의 상태 표시창과 계기판의 전압을 확인하고 배터리 케이블 단락, 헐거움, 부식 등을 점검합니다. 방전을 대비하여 배터리 차단 스위치를 설치해 두거나 배터리 점프 키트, 여유 배터리를 선박에 비치해 놓습니다. 특히 기름통을 배터리 보관함에 같이 보관하면 절대 안됩니다. 그리고 스타트 모터 측의 플러스 단자, 엔진 접지부의 마이너스 단자, 결선 상태를 확인하며 레버 중립 비상 스위치와 핀의 결합 상태와 퓨즈를 점검합니다. 비상 상황을 대비하여 점프 키트나 점프선으로 배터리 충전을 통해 시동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냉각수 계통을 확인합니다.
냉각수 배출량이 적거나 과열 알람이 자주 울린다면 냉각수 펌프를 점검합니다. 이때 임펠러가 불량하여 교체한다면 임펠러 고정키와 같이 교체해 줍니다. 냉각수 펌프가 정상이라면 냉각수 라인과 서모스탯을 점검합니다. 입항 후 육지로 배를 올려 플러싱 키트로 청수를 주입해 냉각 라인에 남아있는 해수를 배출해 줍니다. 서모스탯 불량이나 과열 발생 시 ECU에서 엔진 보호를 위해 출력에 제한을 두어 RPM이 상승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연료유 계통을 확인합니다.
엔진 출력이 저하된다면 연료유 필터 상태를 점검하여 오염 시 즉시 교체해야 합니다. 유수 분리기를 육안으로 확인하여 분리층이 있을 경우 배출해 줍니다. 비상시 드레인하여 수분이나 불순물을 제거하여 임시 항해할 수 있으나 입항 후 필히 연료유 탱크를 비우고 필터와 유수 분리기를 교환하고 연료 계통을 점검해 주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윤활유 계통을 확인합니다.
주기적 교체 품목인 윤활유 필터 상태를 점검하여 오염 시 즉시 교체해 주세요. 특히 프로펠러 내부 실이 손상된다면 기어박스 내로 해수가 유입되어 기어오일 색깔이 하얗게 변색하게 됩니다. 이때는 샤프트뿐만 아니라 전체 기어 부품도 필히 점검해야 합니다. 육상에 올려 위아래 콕을 제거하여 오일을 배출하고 아래쪽 홀을 통해 위쪽 홀로 오일이 나올 때까지 오일을 삽입합니다.
여섯 번째, Tilt up, down 상태를 확인합니다.
먼저 tilt 구동 모터 작동을 확인하고 원활하지 않으면 오일량이 충분한지 확인합니다. Tilt up 후 선외기 처짐을 확인하고 drain 볼트를 조여 주십시오. Tilt 실린더에 누유가 있는지 확인하고 bracket 그리스 nipple에 그리스를 주기적으로 주입합니다.
이 외에도 선외기는 anode, 센서, 점화 코일 불량이 잦다고 하는데요. 이때 전문 정비 업체를 통한 수리가 꼭 필요합니다. 출항 전 엔진 점검을 습관화하고
안전한 항해 하세요.